다 함께 외쳐주세요. 영혼을 광내고. 안녕하세요. 지난주 중1, 고1 친구들은 새로운 학교로 입학을, 다른 청소년 친구들은 한 학년씩 진급했습니다. 새로운 선생님과 반 친구들을 만난 소감은 어떤가요? 처음에는 낯설게 느껴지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곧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의 학교 생활을 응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행복한 학교의 추억을 만들도록 기도할게요. 오늘 학부모 초청 예배를 맞이하여 저 DJ 광내고가 3월 둘째 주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잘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 학부모 초청 예배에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잠시 후 간담회를 통해 함께함이 기쁨이 되는 청소년부 자녀들의 신앙 성장을 위해 함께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많이 참석하시어 소중한 청소년부 기도 울타리가 되어주세요. 또한 학생들은 태신자 작정 및 성경 공부의 시간을 갖습니다. 반별로 모여 마더 페스티벌에 전도할 친구들을 작정하고 성경인물 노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밤 모임을 진행합니다. 특별히 오늘 푸짐한 간식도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학생 선교사 파송 예배와 파송식이 있었는데요. 특별히 교복을 입고 학교에 가기 전 새 학기 결단 선언문을 서약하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학생 선교사들에게 소중한 선물도 나누었는데요. 바로 치치트입니다. 치치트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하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만들어 착용하게 하신 것인데요. 각자의 가방, 문고리, 컴퓨터 등 늘 가까이 둘 수 있는 곳에 매달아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삶으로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는 학생 선교사들을 축복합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드디어 다음 주부터 마더 페스티벌이 진행됩니다. 3월 16일부터 4월 6일까지 진행되는 전도대 축제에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제3회 내 영혼의 마라톤 대회가 시작되었습니다. 풀코스 성경 66권, 하프코스 구약 39권, 10km 신약 27권, 5km 복음서, 로마서, 잠언, 시편을 읽는 이번 성경 읽기 프로젝트가 순항 중인데요. 매일 정해진 분량을 꼬박꼬박 읽어 나갑시다. 만약 성경 읽기를 미루게 되면 나중에는 읽지 않게 되니 오늘 읽어야 할 분량을 절대 빼먹지 마세요. 알았죠? 9월 14일까지 우리 포기라는 말 사용하지 말아요. 제발. 다섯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금요일까지 75번째 중간고사 새벽기도회가 끝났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새벽 6시 30분 온라인 줌에서 함께 모여 20분의 기적을 이루어가는 기도의 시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아침을 깨우는 열쇠, 기도의 자리를 사수합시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 하나님께 삶을 의탁하기 위해 중심으로 간구하고 고민하여 사명으로 살아가길 기대합니다. 당장 내일부터 한번 해보자고요. 아직도 안 일어나고 뭐해요? 여섯 번째 소식입니다. 2025년 목사님이 떴다 시즌1이 시작됩니다. 이번 주제는 목사님, 밥 사주세요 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과 따뜻한 밥상 한 끼를 같이 하고자 하는데요. 토요일 점심 또는 주일 점심 한 끼를 같이 하게 됩니다. 본인이 가능한 요일에 여러분의 이름을 적고 요일 함에 넣어주세요. 매주 3명씩 추첨을 통해 랜덤으로 조를 이루어 맛있는 식사 한 끼를 같이 나눕니다. 오늘 집에 가기 전 청소년부실 뒷문에 마련된 함에 한 사람도 빠짐없이 넣어주세요. 오늘 클로징은 청소년부 SNS를 소개하며 마치고자 합니다. 유튜브는 창대교육TV를 검색해주세요. 인스타 공식 계정 및 사역 이야기는 아래 주소를 검색해주세요. SNS를 통해서도 행복한 교제가 활발히 이루어지길 소망하며 지금까지 DJ 광내고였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작은 예수들 화이팅!